눈물꽃 당신. 고 성복환 일병이 띄우는 영혼의 편지. 박경옥. 그해 6월의 바람을 기억하나요? 뒷마당의 수줍은 살구가 깃볼 노랗게 익어가던 첫날 밤, 달빛조차 부끄럽다던 당신의 웃음을 눕히고 나는 조곤조곤 우리들의 20살을 쓰다듬었죠. 내 생이 그렇게 환하게 빛나던 날이 또 있었을까요? 당신의 옷고름에서 떨어지던 그 단내 나는 시간은 지상에서의 내 유일한 사랑이었다는 걸. 8월의 폭염이 살인문으로 흘러들 때 어린 신부를 두고 떠나야 했던 내 이별은 누구의 잘못인가요? 학도병이라는 이름으로 포성이 빗발치는 전장으로 내몰린 나는 누구를 원망해야 할까요? 그날 당신이 삼킨 눈물은 살이 빠져나간 지금도 내 가슴뼈 사이로 흘러들곤 해요. 누가 알았을까요? 8월과 10월 사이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내 20살의 청춘이 백정고지 전투 2달 만에 땅 속으로 함몰 되어버릴 줄. 피로 물든 10월의 바람은 눈치챘을까요? 당신의 두 볼에 묻어있던 수줍은 향내가 그리워 밤마다 나는 살구나무 서 있는 우물가 뒷마당을 찾아가곤 했어요.
자히 내 어린 신부여, 창호지에 비친 당신의 야윈 그림자만 바라보다 돌아서는 다시 돌아갈 수 없는 나는 허공을 떠도는 아득한 바람. 당신이 홀로 견딘 70년의 밤은 억겁의 시간이었다고. 캄캄한 어둠 속 내게로 떨어지던 붉고 뜨거운 눈물. 유해 발굴단은 여전히 나를 듣지 못하고 가는군요. 찢어진 내 뼈들은 언제쯤 당신 품으로 돌아갈까요? 앙상한 뼈조각을 기다리다 93 눈물꽃이 되어버린 당신. 내가 당신에게 돌아가는 날, 무덤 없는 무덤가에 핀 쌀이꽃 하나아름 꺾어다가 기다림으로 깊어진 당신 얼굴 닦아줄게요. 아직도 내겐 갓 20살 살구 꽃잎 같은 나의 신부여.